생활비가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. 일자리는 실종을 하고 있습니다. 어디의 얘기일까요? 미국의 얘기입니다. 생활비는 비싸졌는데 일자리는 줄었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. 미국의 소비자들의 체감하고 있는 경기, 바로 십이 년 만에 최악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. 미국의 소비자 신뢰지수가 일월 달 기준 팔십사 점 오, 전달보다 거의 십 포인트 급락을 했습니다. 이것은 바로 이천십사 년 이후에 가장 낮은 수치라고 합니다. 현재 미국 내에서 일자리와 경기 상황을 보는 현재 상황 지수도 크게 떨어졌고, 미래 전망을 보여주는 기대 지수는 육십오 점 일로서 경기 침체를 걱정하는 수준까지 내려갔다고 합니다. 미국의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언급한 건 기름값, 가스비, 식료품 가격이라고 합니다. 일자리 구하기가 어렵다는 응답은 늘고 있고 일자리가 많다는 응답은 크게 줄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코로나 팬데믹 때보다도 체감 경기가 더 나쁘다고 말을 합니다. 미국의 소비 심리가 이렇게 꺾이면 집값과 주식, 고용시장까지 연쇄 충격이 올 수 있습니다. 지금 미국의 경제 겉보다 속이 더 위험합니다. 뉴욕 키다리쌤이었습니다. 구독, 알림 설정, 좋아요 놓치지 마시고요.